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
기미년 삼월 일일 정오 토지자 민물 같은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통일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통일 만세! 독도는 우리 땅!
반성하라, 사죄하라, 인권유린 사죄하라.
반성하라, 사죄하라, 위안부에 사죄하라.
물러가라! 반성하라! 일제잔당 반성하라! 대한독립 만세로다! 대한통일 만세로다!
대한독립 만세 만세, 대한통일 만세 만세.
반성하라, 사죄하라. 위안부에 사죄하라.
물러가라! 물러가라! 일제잔당 물러가라! 만세로다! 만세로다! 대한통일 만세로다!
반성하라, 사과하라. 민주당 사과하라.
반성하라, 사죄하라. 민간학살 사죄하라.
반성하라, 사과하라. 위안부에 사과하라. 반성하라, 사과하라. 위안부에 사과하라.
대한통일 만세! 대한통일 만세! 대한통일 만세! 대한통일 만세! 기미년 삼월 일일 정오 터지자 빗물 같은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통일 만세! 대한통일 만세! 대한통일 만세!
코리아 우라. 우리는 자유할 때가 자연스러운 법, 자연스러운 것이 멋스러운 거고 가진 걸 자랑하는 게 얼마나 자연스러운 건지. 코리아 우라. 저들의 우월해지고 싶은 마음과 연모 때문에 자유할 권리를 짓밟힘 다 나로 보내. 너와 내가 동등해질 땐 각자가 서있는 곳에서 자유한 게 전제 조건. 이제 내 땅에서만큼은 맘대로 할 수 있게 돼. 우리들의 호흡 내가 아는 나의 뿌림을 기억해야 돼. 이제 선이하고 옆해야 돼. 평안 옆에 돼. 여가 평안히 해줘. 잊지마 우리 부모님 아버지 어머니에도 영원히 해복된 나의 집 그래 나의 고향 두 안에 처음 그대로의 모양. 삼일운동에 오늘 이어받아 살아가는 내 뿌리에 피 묻은 소양. 나의 집의 조건은 그들이 아닌 오직 너와 나의 Put your hands up 대신 거수하고 외치자 우리들의 만세. 이제는 절대로 가져갈 수 없어 너와 나의 땅. 내 바지에 내 땅에 흙이 묻도록 밟아. 이제는 절대로 가져갈 수 없어 너와 나의 땅. 내 바지에 내 땅에 흙이 묻도록. 상해에서부터 서울 종로 종로 한복판에서 한반도. 우리 백년의 역사는 저들의 아니 우리 열사들의 핏자국이 감도. 한 세기의 외침에 지금을 창조. 앞으로의 백년을 향한 안보. 너와 내가 우리가 돼야만 완고해지겠지. 투쟁 안에서 평화만을 낭도. 우리 만들어내는 힘만 있을 뿐 저들처럼 파괴하지 않아. 우리가 자유하고 평화로운 것이 우리의 영원한 바람이잖아. 이건 저들에 대한 아니 아니 우리를 과거의 상처에 가두려 하지마. 우리들의 만세는 복수가 아닌 다가올 내일의 천국을 향한 거니까. 어제 집착하긴 오늘 나의 땅은 벽해. 아직 미흡해도 찬란해질 내일이 있어 우리 옆에. 지나온 백년을 추억해 다가올 백년은 우리 함께 달렸어. 이제 알려져 이곳은 우리의 것임을 기억하자. 이제는 절대로 가져갈 수 없어 너와 나의 땅. 내 바지에 내 땅에 흙이 묻도록 밟아. 이제는 절대로 가져갈 수 없어 너와 나의 땅. 내 바지에 내 땅에 흙이 묻도록 밟아. 이제는 절대로 가져갈 수 없어 너와 나의 땅. 내 바지에 내 땅에 흙이 묻도록.
자의 아 조선의 독립국인과 조선인의 자주민임을
이 나라의 주인임을 선언한다.
우리는 오늘 조선이 독립한 나라이며
조선인이 이 나라의 주인임을 선언한다.
우리는 이를 세계 모든 나라에 알려 인류가 모두 평등하다는 큰 뜻을 분명히 하고
우리 후손이 민족 스스로 살아갈 정당한 권리를 영원히 누리게 할 것이다.
이 선언은 오천 년 동안 이어온 우리 역사의 힘으로 하는 것이며 이천만 민중의 정성을 모은 것이다.
우리 민족이 영원히 자유롭게 발전하려는 것이며
인류가 양심에 따라 만들어가는 세계 변화의 큰 흐름에 발맞추려는 것이다.
이것은 하늘의 뜻이고 시대의 흐름이며 전 인류가 함께 살아갈 정당한 권리에서 나온 것이다.
이 세상 어떤 것도 우리 독립을 가로막지 못한다.
낡은 시대의 유물인 침략주의와 강권주의에 희생되어 우리 민족이 수천 년 역사상 처음으로 다른 민족에게 억눌리는 고통을 받은 지 십 년이 지났다.
그동안 우리 스스로 살아갈 권리를 빼앗긴 고통은 헤아릴 수 없으며 정신을 발달시킬 기회가 가로막힌 아픔이 얼마인가.
민족의 존엄함에 상처받은 아픔 또한 얼마이며
새로운 기술과 독창성으로 세계 문화에 기여할 기회를 잃은 것이 얼마인가.
아, 그동안 쌓인 억울함을 떨쳐내고 지금의 고통을 벗어 던지려면
앞으로 닥쳐올 위협을 없애버리고
억눌린 민족의 양심과 사라진 국가 정의를 다시 일으키려면
사람들이 저마다 인격을 발달시키고 우리 가여운 자녀에게 고통스러운 유산 대신
완전한 행복을 주려면 우리에게 가장 급한 일은 민족의 독립을 확실하게 하는 것이다.
오늘 우리 이천만 조선인은 저마다 가슴에 칼을 품었다. 모든 인류와 시대의 양심은 정의의